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부산의 산복도로 마을들이 제이의 감천 문화마을로 새롭게 조성될 계획입니다. 부산 영도구의 흰여울마을과 서구의 비석 문화마을이 그 대상지입니다.
마을의 자원을, 마을의 특성을 살린 자원을 발굴을 해서 그 사업을 실현시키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공을 하신다든지, 그다음에 마을의 갈등 관계가 있으면 그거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갈등 관리의 역할, 그다음에 행정과 주민의 가교 역할을 하시는 그런 전문가의 역할을 하고 계세요.
가지고 있던 기존의 것들도 어르신들이 싸다고 생각하고 대용량을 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마을 활동가 회의는 이제 매일 하진 않고요. 매주 월요일 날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그 도시재생지원센터에 모여서 저희들 이제 담당하고 있는 공동체 활성화팀하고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그 공동체 이제 활성화팀에서 저희들한테 전달해 줄 사항에 대해서 좀 아, 이야기를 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을에서 이제 일어난 일들 이제 같이 이제 이야기하면서 공유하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주 저희들의 이제 회의 내용이 되는 거죠. 조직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공부하셨죠. 네, 오늘 이제 그 부분도 잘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인견쌤 마지막 우리 강의니까 큰 박수로서 예, 강의 잘해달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뭘 해야 이 의사소통이 잘 돌아갈까요? 자, 요거 이제 하나 됐고, 요거 한번 볼까요? 감싸 안아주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그래도 꾸준히 나와서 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걸 할 수가 있었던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하, 열심히 잘하자는 의미에서 서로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봉사활동이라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부족했지만 그래도 어, 서로 이렇게 부족한 부분 도와가면서 잘 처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서.
할머니만 있다 가면 괜찮은데 밤에 술 취한 남자들이 그 평상 입고 이러니까요. 그 하거든요.
아, 그거는 이제 주민들이 협의해갖고 예를 들어서 그게 만약에 가능하다면 또 그것도 무엇이 출, 저, 저 구청하고 출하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평상을 앞에 그 있었는데 너무 쓰레기를 많이 버리고 그래서 그걸 일부러 우리가 없애버려서 낡았고 그,
음. 응, 어, 어, 세고 이제 그래 꽃을
어디 그
어,
심어놨잖아.
상거리에서 그 오른쪽에
그래 내가 꽃 심어놨,
예,
공터, 아
예, 공터에,
예,
왼쪽에 공터 있는
예, 예.
예, 예.
거기 어 사무국장님이 이제 그 연락을 회원들한테 연락을 하시는 역할을 하시면 되거든요.
아울렛 내려가는데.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주민협의회 뽑히기 전까지는 그 위원장님이나 총무님이 우리 단톡이나 회원들한테 연락하는 역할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여기는 우리 죽동마을에 이제 그 조성하고 있는 죽동마을 슬로팜 투어 어, 길입니다. 그 중에 이제 여기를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죽동 슬로팜 투어 길에 대한 이제 조성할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는 이미 조성된 데도 있고 현재 조, 조성 중인 데도 있고 앞으로 조성할 곳도 있어요. 작년에 이제 이 골목 갤러리를 처음 조성을 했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다시 또 예산을 받아서 여기에 있는 사진을 조금 더 어, 왼쪽 벽에는 보충을 할 생각이고요. 주민들이 어, 과거에 이제 이 죽동마을에 언제부터 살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 죽동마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살면서 살아왔던 에피소드 같은 것들을 어, 저희들이 스토리로 좀 담아서 그걸 이제 본인의 그분의 사진과 함께 액자로 만들어서 이쪽에 이 왼쪽 벽에 지금 걸 생각이거든요. 열여덟 살 때 시집 와서 마을에 산 지 벌써 칠십 년이 다 되어 간다고 한다. 시집을 오니 시백부님 내외와 시어머니, 시숙모까지 한 집에 함께 살고 있었으며 나중에 시댁 어르신들의 병수발까지도 다해가며 살림과 일을 해오셨다고 한다.
같이 사나 보다.